애들만 좀 먹이지.
아니야, 애들 저기 어디 갔어. 어디 갔어, 엄마.
근데 점점 이렇게 걸음도 못 걷는데 안 죽어. 뭐야? 못 가매. 팥죽이네?
아, 국수. 팥죽에다가 국수 좀 넣었어.
고구마 요거야?
어.
어, 너무 조금이구나.
아유, 조금은 뭐 먹는 사람이 있어야지.
어, 팥죽을 이렇게 잘해?
어? 엄마 좋아하니까. 어때, 잡숴?
애들은 뭐죠?
놀러 갔어. 라이랑 준서랑 친구 집에 놀러 갔어. 백김치 맛있네.
사과 두 개, 물이 줄줄 난 거 두 개 썩어서 버렸는데, 저 부지런히 먹어야 되는데, 아, 저렇게 많은데 하나도 먹고 싶질 않아.
큰일 났네. 먹고 싶지 않아서.
그래. 요즘 가면 이렇게 말랑거리는 거 하나 있는데, 안 먹고 싶어.
음. 왜 그래? 엄마 좋아하는 건데 다.
아무것도 안 먹고 싶어. 뭘 먹어, 지금?
음. 먹고 있어. 엄마 수저로 드셔. 수저로 드셔.
응.
음.
저 감자 부지런히 먹어야 돼.
부지런히 먹고 있어 지금.
백김치 맛있지, 엄마?
버려면서 막상에서 살아. 아까 테레비에 버리저기 잘 됐다 그래.
아, 음, 음, 재밌었겠네?
맛있어.
음, 맛있네, 백김치. 엄마 김치 더 잡숴. 맛있다. 응? 너무 맛있네.
그랬더니 나 어려서는 절고 엎어놓고 거기다 이렇게 때려서 쳤던데.
음, 엄마 커피 한 잔 탈까? 커피. 커피 한 잔 드셔.
저녁에 안 먹어.
저녁엔 안 드셔?
물 먹고
음,
고구마 한 개 먹고.
음. 고구마 저기 갖다 드릴게. 고구마 갖다 드릴게.
계속 줬어?
아니,
계속 저거 먹으라고.
애들 안 먹어. <laughs> 고구마 안 먹어.
그건 망가진 거? 엄마, 이게 망가진 거지 봐.
망가진 거 내가 또 한 번 더 깎았어.
아침에 먹고 가려고.
아침에?
아침에 괜찮아.
음,
조금은 되겠다. 그거 하나 먹고, 조금만 먹고 가면 돼. 안 먹어도 되는데.
맨날 안 먹어도 되는데요. 기운 없으니까 많이 먹어야 돼.
갑자기 원장님 보고, 나 무슨 걱정이 큰 줄 아세요?
음.
몰라. 아유, 하나 더 먹을까 봐 해서 탈까봐 걱정해. 그게 대해서 아주 나한테 큰 걱정이야. 깔깔깔깔 웃을 때. 아니야, 그게 제일 걱정이야.
걱정하지 마.
그래도 요만큼 움직이니까 감사한데.
그럼.
나 혼자 있으면은 200살 먹어서 가만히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같이 살아가지고.
여기서 200살까지 사셔, 여기서.
모르겠어.
어?
어? 응, 맛있어.
아이고, 또 설거지 하시네, 설거지 하셔.
잘 먹었다.
음. <laughs> 엄마 그거 내가 통에다 넣어줄게. 통에.
아니야. 요거 두 개 아침에 먹고 요거 하나만 저녁에 먹으려고.
음, 음. 여기 큰 걸로 가져가지, 큰 거.
애들 좋아 먹게.
애들 안 먹어.
웃으면 이 고구마는 걱정할 게 없어.
음,
저기다 널어놓으면은 수두수두 안 썩어, 안 쉬어.
음, 음,
수두수두 말리면서도 안 쉬어.
음. 저 건조기에다가 건조해야 되겠네.
안 먹으면 이렇게 쭉쭉 튀겨서 널어놔.
음,
그러면은 꾸들꾸들 말리면 다 집어 먹어.
알았어.
그거 먹을래?
음.
맛있네.
입맛 없는 거 맞아?
뜨거.
<laughs> 엄마 입맛 없는 거 맞아?
술이 없던데 술 한 잔 사와야 되겠던데.
왜 엄마가 드시게?
매일 오잖아.
아, 명일 되면 뭐 명일엔 술 먹어야 돼?
그리고 술 먹는 사람은 술 쏘면 안 되지. 6개밖에 없어. 그리고 애들 그 뭐 이것저것 있는데 그 한 짝에 넣어놨어.
술이? 응.
6개.
제삿날 제 먹어서 그래. 제삿날. 응.
어휴, 그 양말 언제 사서 너?
희태 오빠가 준 거야. 희태 오빠가.
그 사람은 그거 만들어?
아니 누가 많이 줬대. 많이 줬다고 그 준 거야.
응.
우리도 우리도 이제 신다가 뭐
허연 봉지를 들러 가서는 자기만 자제하잖아.
음,
그래서 하얀 봉지 꼭 먹어, 꼭 먹으면 하나씩 꺼내서 자리 안 나고 저게 공동 자리에 놓으니까 좋잖아.
음, 음, 예, 알았어요. 찾아서 신을게. 지금 신는 것도 많은데 뭐.
그랬구나.
음,
그래, 그렇게 많이 살 리가 없는데.
안 산 거 아니야. 줬어, 줬어.
음, 그거 같이 자랐잖아.
음. 그렇지.
그럼 같이 자랐대.
한 동네니까.
응. 어째? 저렇게 귤이랑 사과랑 저렇게 했는데 먹고 싶지 않아. 그 저기 감은 아주 금방 먹어야 되겠던데 말랑거려서. 먹고 싶지 않아. 안 먹어서.
아니, 저 그렇게 그렇게 좋아하는데 왜 먹고 싶지가 않아?
추워. 응, 추웠고 테레비 보든지 뭐래.
알았어요. 물 한 번 더 드셔. 고구마 드시니까.
그러면은 저때
응,
집에서도 빵을 먹고 있는데 간식에 빵을 줘.
응,
원장님 보고 아이고 고구마 주지. 그러더니 고구마 줘서 먹는 게 남한지 이만한 걸 두 개 갖다 주대.
응, 응.
그래서 하나 그 옆에 있는 주고 하나 먹었어요.
<laughs> 아, 집에도 고구마 많은데 나더러 쪄달라 그러지 왜? 집에도 고구마 많잖아. 에휴, 참나.
집에서 친구갔어.
아,
그래서 이렇게 한참 널어놨었어.
아, 심었다고? 음,
고구마도 빨간 게 이쁜 게 있는데 시꺼먼 게 미워.
음.
원장님 보고 아 이제 고구마가 또 나하고 똑같아. 그때 웃어 죽겠다.
엄마가 왜 시꺼매?
고구마가 빨갛게 예쁘잖아.
응,
시꺼먼 게 미워. 저기 먹을 거 많아. 내가 가져왔지. 워낙 있지.
음, 많아. 많아도 많이 드셔. 많으니까 많이 드셔. 많으니까.
응, 먹을 거 많아.
음,
그때 소희가 사온 과자들 있지.
음,
근데 저녁에는 공이나전에 좀 먹는데 공이나도 친구 없어서 안 먹어서 안 먹었어.
음.
그냥 그래.
예,
아침에 이거 먹고 갈 거야.
네, 알았어요.
내일 또 새벽 같은데 일 가려면 와서 좀 자야 되잖아.
다 알아서 자요.
여기 잘못할게 망자라는 거 깔아놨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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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깔아놨어. 썩었어. 나도 갈 거야.
네. 응,
가지마.
알았어.
가거나 말거나 내비둬. 자리가.
<laughs> 참나.